이번 시간은 사용자 관리 및 권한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용자 관리에서는 추가 사용자의 아이디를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 사용자 아이디 등록 시에는 먼저 인사급여의 사원대장에 사원을 추가 등록하신 후에 기초정보, 사용자 관리에서 추가 버튼을 눌러 사용자명의 돋보기를 클릭하여 등록된 사원을 선택하시면 해당 사원의 정보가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사용 구분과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저장합니다. 사용 구분을 관리자로 설정하시면 모든 메뉴의 사용 권한이 부여되며, 사용자로 설정하시면 메뉴별 권한 설정을 부여할 수 있으며 관리자에게 부여받은 메뉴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권한관리에서는 프로그램 로그인 시 사용하는 아이디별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접속 허용에 체크를 해제하시면 해당 아이디로는 프로그램 로그인이 불가합니다. 프로그램의 모듈을 선택하여 해당 메뉴의 권한을 설정하신 다음 우측 상단의 권한 적용 버튼을 클릭하시면 변경하신 메뉴별 권한이 적용되어집니다. 시작 메뉴를 설정하여 저장하시면 프로그램 실행 시 설정한 메뉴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사용자 관리 및 권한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